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민준입니다. 오늘 상당히 어, NBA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결과가 있었고 내일 엔비에이도 좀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제가 두 경기 빠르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빨리 좀 올려드릴게요. 상당히 어, 좀 피로한 관계로 오늘은 좀 빠르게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이제 미네소타와 피닉스, 어, 이 경기 좀 빨리 시작을 합니다. 어, 주말이라서 그런지 경기가 좀 빨리 시작을 하죠. 경기 일곱 시에 혼자 동떨어져 있는 시간대 빠르게 시작을 하는 경기고, 어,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에 어, 유타와의 경기에서 패전을 기록을 했고, 이 경기에서 제가 다득점을 픽을 했다가 볼라졌죠. 어. 최근 성적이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직전 경기 분석 영상에서 제가 미네소타는 홈에서 상당히 빠른 템포를 가지고 가는 팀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유타를 상대로는 그렇게 하지를 못했죠. 어, 미네소타로서는 이제 오늘 경기에서 다행히 어, 제프 티그와 위긴스, 칼 앤서니 타운스, 어, 팀 내 주요 득점원이죠. 어, 전원 복귀를 했기 때문에 오늘 활약에서 크게 밀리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피닉스는 직전 경기 뉴올리언스와의 경기에서 삼 점 차이로 패배를 했습니다. 루비오는 현재 지티디 상태고 베인스는 아웃이죠. 이 베인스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피닉스의 이제 주전 센터인 어, 디안드, 아, 디안드레, 어, 에이튼, 에이튼의 이제 공백을 상당히 잘 메워주고 있었는데 외곽을 던질 줄 아는 그런 센터였죠. 근데 이제 아웃으로 못 나오게 돼서 상당히 이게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거기에다가 이제 어, 카민스키도 지티디 상태이기는 하고, 어, 여러모로 좀 로스터가 좀 얇아진 피닉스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네소타의 칼 앤서니 타운스의 맹활약을 좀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경기이지 않나 어, 싶고, 어, 카렌타도 역시 뭐 외곽을 장착을 했죠. 원래 작년에도 외곽을 간간히 뿌렸지만은 작년보다 좀 더 좋은 적중률을 어, 보여주고 있는 이번 시즌이고, 어, 좀 어, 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루비오와 베인스가 빠지면서 정상적인 어, 그런 시즌 초반의 수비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어, 부커의 뭐 개인 능력 이외에는 딱히 희망적인 요소가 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경기 미네소타 승리를 가지고 갈 것 같긴 하지만 어, 그래도 저보다 배당이 좋은 다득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득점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멤피스와 레이커스 경기. 이거는 열 시 경기입니다. 어, 열 시에 멤피스와 레이커스. 어, 멤피스는 이제 직전 경기 골스와의 맞대결에서 패전을 기록을 했고 예상치 못했던, 어, 그런 패전이었고, 그러면서 이제 다시 연패에 빠지게 됐죠. 골스의 이제 강한 압박 수비에 모란트의 야투 부진이 가져온 결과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레이커스는 직전 경기 오클라호마의 경기에서 삼 점 차로 겨우 승리를 하고, 어, 멤피스로 이동해서 back-to-back 두 번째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어, 르브론과 이제 앤서니 데이비스가 좋은 모습 보여줬고, 어, 데니 그린과 이제 켄타비우스, 칼드웰 포프, 어, 득점에 가세해서 힘을 보탰죠. 어, back-to-back 경기이긴 하지만 전력상으로 레이커스가 상당히 우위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오클라호마와 이제 멤피스 간의 이동 거리도 그렇게 길지가 않고 레이커스의 승리가 좋아 보이긴 하지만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 이번 시즌 뭐 자모란트를 필두로 빠른 공격 템포를 가지고 가고 있는 멤피스고, 어, 상대가 빠른 템포로 나온다면 그걸 맞받아치는 레이커스이기 때문에, 어, 오늘 양팀 공격이 상당히 활발하고 또 적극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어, 레이커스의 승리 배당보다는 저는 또 배당이 더 높은 다득점, 다득점이 더 좋아 보입니다. 다득점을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경기만 말씀을 좀 드리고 참고하셔가지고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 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